시험에 무조건 너네가 이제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이 나와요. 일 차 부등식. 그러기 위해서 우리 절대값을 포함한 직선 관련돼 가지고 절대값을 포함한 직선 좀 구해 그려볼 거예요, 우리가. 절대값을 포함한 직선. 자, 그러면 내가 이 직선을 그려보래요. 그럼 우리가 일단은 절대값을 벗기 위해서 뭐 해, 뭐 하니? 두 가지로 나뉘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가 그대로 나오고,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얘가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고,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직선을 그리라는 거는 지금 얘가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직선을 그리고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직선을 그리라는 거거든. 그럼 내가 얘를 이제 그래프로 그려보면 얘는 지금 x가 일, 일을 기준으로 x가 일보다 큰 양수 쪽에선 얘를 그리라는 거거든. 그 직선을 그리는 방법은 두 점만 알면 되죠. 일 넣었을 때가 몇이야 여기? 영. 이 넣었을 때는 일. 얘가 이 콤마 일을 지나가네. 얘랑 이렇게 그려지겠죠. 두 점만 알면 직선이 결정되는 거니까. 얘는 일 콤마 영과 이 콤마 일을 지나가는 직선. 걔를 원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걔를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만 그리래요. 그런 의미거든. 얘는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이 그래프를 그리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영이고요. 영 넣으면 몇이야? 일이죠. 원래는 얘가 원래 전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x 일보다 작을 때는 일보다 작을 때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V자 모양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V자 모양. 아, 절대값 하나 했을 때는 무조건 V자 모양이 그려지겠네요. V자 모양. 자, 그리고 꺾이는 점이 뭐야? 이게 한번 꺾이는데 꺾이는 이유가 뭐야? x는 일을 기준으로 함수가 서로 달라요.
내려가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은 서로 다른 직선인 거죠. 근데 이게 일부분만 그리다 보니까 이게 꺾인 점이 생겨버려요. 그 꺾인 점은 항상 얘가 영이 되는 x값에서 꺾이거든. 그것을 기준으로 항상 나누기 때문에 이렇게. 자, 그럼 얘는 구간을 몇 개로 나누니? 세 개로 나눴던 거 기억나니? 절대값 풀기 위해서. 얘가 지금 영이 되는 x값이 일하고 이인데 x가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 x가 이보다 크거나 클 때, 이렇게 나누는 거죠.
얘를 나눌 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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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야, 그럼 일보다 작을 때는 여기다가 영 넣으면 음수, 음수, 마이너스 둘 다 붙이고 나오는 거지. 둘 다 붙이고 나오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정리가 될 테고, 여기에 이 사이에 있는 거 하나만 넣어봐. 일 점 오 넣으면 양수, 일 점 오 넣으면 음수. 그럼 양수, 음수. 그러는 거니까 일이 되겠지, 일. 계산하면. 여기다 삼 넣으면 양수, 양수. 그럼 이 엑스 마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 그래프 그려보라고 하면 이렇게 그려지거든. 야, 일보다 작을 때는 얘를 그리고요. 그러니까 일. 그리고 일과 이 사이에서는 쟤를 그리고요. 이보다 크고, 클 때는 얘를 그리라는 거거든. 그럼 얘 그래프를 실제로 그려보면 일단은 여기다 일 넣으면 몇이니? 일. 일 콤마 일을 지나가네요. 영 넣으면 삼. 이렇게. 그러니까 일보다 작을 때는 얘를 그리고 일과 이 사이에서는 y는 일을 그리라는 거죠. y는 얘를 그리고 y는 일을 그리고 y는 직선 그리고 가운데서는 지금 x축과 평행한 y는 일을 그리라는 거네요. 사이에다가. 그리고 지금 이보다 클 때는 얘를 그리래요. 이 엑스 마 삼. 그럼 여기다가 이 넣으면 일. 여기를 지나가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몇이야? 이죠. 오른쪽으로 한 칸 갔을 때 두 칸 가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 얘도 지금 삼이고 이런 식으로. 근데 원래 정석대로는 이렇게 그릴 건데 시험 시간에 저렇게 내가 그릴 일은 없을 거잖아요. 빠르게 그릴 거야, 빠르게. 빠르게. 자, 결국에는 얘도 어디서 꺾이는 거야?
X
얘 각각이 영이 되는 x점에서 꺾여요.
일
자, 그리고 얘가 어차피 얘가 절대값을 벗기면서 계산이 되면 뭐 어차피 직선인 거지. 어차피 직선이에요. 직선과 직선이 연결되면서 이렇게 연결돼요. 근데 꺾인 점이 생기는 직선이 되는 거죠. 꺾이는 점이 생기는 직선. 그럼 나는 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거냐면 얘를 딱 보고서 얘 그래프를 이제 그릴 일이 생길 거예요. 문제를 풀다 보면. 그럼 나는 어차피 꺾이는 점을 찍을 거거든? 얘는 몇 번 꺾여요? 두 번 꺾여요. 두 번. 그러면 지금 일에서 꺾이고요. 이에서 꺾여요. 그럼 여기 이 식에다가 일을 넣으면 얘는 영이고 여기다 일 넣으면 몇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절대값 하면 일.
일
얘는 일 콤마 일을 무조건 지나가는 직선이 그래프인 거지. 아, 얘는 일 콤마 일을 지나가네. 여기 이 넣으면? 이 넣으면 영이고요. 여기다 이 넣으면 일. 아, 얘는 이 콤마 일을 지나가는 직선이네. 그리고 절대값을 벗겨봤자 직선이기 때문에 가운데는 무조건 연결돼야겠네. 그리고 이쪽은 둘 다 양수, 양수이기 때문에 플러스 플러스를 해서 기울기가 이거든. 그럼 기울기 인 거니까 한 칸 갔을 때 두 칸 올라가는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이거든. 그럼 왼쪽으로 한 칸 갔을 때 두 칸 올라가는 이렇게 직선이 그려져요. 그래프가. 그러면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하나 더. 얘 몇 번 꺾이겠니? 세 번 꺾여요. 그럼 세 번 꺾이는 거니까 내가 그래프를 어디서 꺾이는지 알아요. 일에서 꺾이고요. 이에서 꺾이고요. 삼에서 꺾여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일 넣어볼래? 전체다 일. 그럼 얘가 영이고 여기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절대값 일.
마이너스 일,
여기다 일 넣으면 이.
이,
그럼 일, 삼을 지나가네. 그래서 여기다 이 넣으면 이 넣으면 영이고요. 이 넣으면 일이고 이 넣으면 일인 거니까 이, 이를 지나가네요. 그럼 여기다 삼 넣으면 이를 삼, 삼을 지나가네요.
이,
삼 넣으면 여기가 이고요. 삼 넣으면 일이고 삼 넣으면 영이고. 그럼 가운데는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 연결돼야 돼. 연결돼야 돼. 어차피 다 전개, 절대값을 벗겨봤자 계산해봤자 직선이잖아요. 그럼 가운데는 무조건 연결돼야 되는 거고, 이쪽, 이쪽은 다 삼보다 크다 그러면 양수, 양수, 양수여서 그냥 나오거든? 그럼 기울기가 몇 되겠니? 직선이. 기울기만 보면 삼. 얘도 플러스 나오고 플러스 나오고 플러스 나오면 삼 엑스거든? 그럼 기울기 삼이기 때문에 한 칸 갔을 때 하나, 둘, 셋 올라가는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럼 이쪽, 이쪽에서는 일보다 작을 때는 얘가 다 음수여서 마이너스 다 붙이고 나오, 나오거든? 그럼 기울기만 보면 마이너스 삼인 거니까 한 칸 갔을 때 둘, 셋 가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 어디서 꺾이겠니?
일,
일에서 꺾이고 일, 영을 지나가고요. 그 오른쪽은 기울기 일이지. 한 칸 갔을 때 한 칸 가는 이렇게. 얘도 왼쪽도 한 칸 갔을 때 한 칸 가는 음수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프 자체를. 그럼 내가 이 절대값 그래프를 그릴 수 알면 내가 어떤 문제를 풀 거냐면, 너네가 이런 짜증나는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있거든? 어, 이것의 방정식의 근을 구하시오. 이거 풀었던 기억 있니? 이거 어떻게 풀었어? 첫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 세 번째, x가 삼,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나눠가지고 얘, 방, 얘 절대값 풀어서 여기서 근거한 다음에 여기 들어간지 확인하고 여기 푼 다음에 확인하고, 기억나 이거 이렇게 풀었던 거? 난 얘를 이렇게 안 풀고 나는 그래프로 풀어볼 거야. 그래프로.
방정식을 함수로 해석하는 방법은 우리 항상 이렇게 한다 했죠. 좌변의 그래프가 우변의 그래프랑 만나는 교점 x좌표는 저 방정식 실근과 동일하다. 우리가 방정식을 함수로 해석하는 거 그거 반드시 알아야 돼요. 항상 얘를 내가 함수로 해석하고 싶어. 그럼 항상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좌변의 그래프 여기다 y 붙이고 이 그래프랑 우변 이 그래프랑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구하면 저 방정식의 실근과 똑같겠구나. 그럼 내가 좌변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좌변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일, 얘 일, 일을 지나가고요. 여기다 이 넣으면 이, 일을 지나가고요. 가운데는 연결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 기울기는 몇이겠니? 기울기 몇이에요, 이쪽? 이쪽 기울기 몇이야? 얘 플러스 플러스로 나올 테니까. 지금 얘, 얘만 그래프 그리는 거야, 지금 이쪽. 좌변 그래프. 플러스 플러스 하면 기울기 이죠. 그럼 한 칸 갔을 때 두 칸 올라가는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고, 이쪽도 한 칸 갔을 때 두 칸 올라가는 마이너스 이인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고, 그럼 여기가 당연히 삼인 거고, 그래야지만 일 갔을 때 두 칸 올라가는 거니까. 그리고 y는 오라는 거는 얘가 여기가 사, 오. 지금 y는 오. 이 그래프랑 만나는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이제 오일 텐데 교점을 구해보래요. 이렇게 여기 교점의 x좌표가 방정식의 실근과 똑같다. 얘를 구하는 게 겁나 쉬워요. 기울기로 구할 거거든? 얘 기울기가 몇이라고 했니? 기울기 몇이야 얘? 이잖아요. 그럼 기울기라는 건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빗변부의 높이가 기울기의 비인 거고, 그럼 얘가 몇 대 몇? 일 대 이가 되는 거고요. 그래야지만 기울기인 건데, 근데 우리 이만큼 길이 아는데 이만큼 길이 몇이에요? 사죠. 아, 얘가 사구나. 어, 이만큼 사구나. 그럼 이만큼 길이 몇이야? 이네. 그럼 이에서 오른쪽 이만큼 가면 얘가 몇이야? 사네요. 여기는? 여기도 직각삼각형 이렇게 만들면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 대칭성인 거니까 여기가 지금 일 대 이인 건데 지금 여기가 길이가 사기 때문에 여기도 이가 되겠네요. 그럼 일에서 왼쪽으로 이만큼 가면 여긴 몇이야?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두 개의 실근은 마이너스 일과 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과 사.
가능하겠니? 조금 어렵죠, 조금. 이거, 이거, 야, 이게 더 이렇게 하는 게 빠르겠니? 얘 세 개 나눠가지고 방정식 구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겠니? 이게 훨씬 빨라요, 이게 훨씬. 지금 내가 설명해서 그렇지. 우리 하나만 더 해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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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볼까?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어, 다음 일 차 얘 부등식을 풀어보래. 그럼 우리 얘 해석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기로 했죠. 좌변의 그래프가 우변의 그래프보다 아래에 존재하거나 같은 x의 범위. 해석하는 방법. 좌변의 그래프가 우변의 그래프보다 작거나 같은 x의 범위. 그럼 난 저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얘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 얘가 마이너스 이와 삼에서 꺾이고요. 그럼 제가 삼 넣었을 때 몇이야 여기? 내가 얘를 해석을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 <coughs> 삼 넣으면 몇이야? 삼 넣으면 오, 삼, 오. 이 점을 지나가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오죠, 오. 그럼 기울기는 몇이에요? 이죠, 이. 여기는 가운데 무조건 연결되고 이쪽은 지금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일단 넣으면 다 양수인 거니까 기울기 이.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그런 다음에 y는 육, y는 육은 여기죠. 이렇게. 그럼 좌변의 그래프가 우변의 그래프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작거나 같은 거는 여기네요. 작거나 같은 건 여기. 그거의 x 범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답은. 그럼 난 얘를 구해주면 되겠네. 이 두 개의 값만. 교점 x좌표만 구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나는 이제 기울기를 알아. 기울기가 인 거니까 얘가 일 대 이인 거고요. 그럼 이 길이가 몇이야? 일이죠, 일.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네? 그럼 삼에서 이분의 일만큼 하면 몇이에요? 삼 점 오? 삼 점 오 분수로 하면 이분의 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도 대칭인 거니까 얘도 몇이겠니? 이만큼도 이분의 일이겠죠. 그럼 왼쪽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
이분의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래서 우리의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칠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내가 계산으로 하겠다 그러면 이거를 세 개로 나눈 다음에 부등식 푼 다음에 여기서 부등식 풀고 얘랑 연립, 여기 부등식 풀고 얘랑 연립, 여기 부등식 풀고 얘랑 연립한 다음에 그걸 다 합쳐서 풀면 얘가 나와요. 우리 해봤잖아. 해, 해봤잖아요, 우리. 푸는 건 보여줬을 텐데. 뭐 세 개로 나눠서 푸는 거. 하는 것보단 저 그래프 그리는 거를 반드시 마스터해야 돼요. 너네가 고일 올라와서 시험 보기 전까지. 기말고사 때 반드시 해요. 기말고사 때 너네. 학교 기말고사 때. 여기서 뭐 이용한 거예요? 그래프 그릴 줄 아냐? 기울기를 이용할 줄 아냐? 직선 파트여서 한 거예요. 직선 파트여서. 여기서 포인트는 만약 내가 기울기를 이용을 못해요. 그럼 내가 이 직선의 식 구하고 이 직선의 식 구한 다음에 연립방정식 풀어서 이 교점을 구하겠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울기를 이용해서 한다. 그럼 너네가 한번 문제를 내줄 테니까 한번 해볼 거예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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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다음 부등식을 풀어보세요. 지금 빈종이 어, 일단은 그래프를 그리고 좌변의 그래프랑 우변의 그래프를 따로따로 그려보고 꺾이는 점이 영하고 일하고 인 거니까 영, 일, 이. 영 넣었을 때 여기 함수값이 몇이니? 영 넣으면 영 넣으면 영, 일, 영 넣으면 이, 영 콤마 삼, 영 콤마 삼을 지나가는 거고, 여기다 일 넣으면
음,
일 콤마 이, 아, 일 콤마 이를 지나가네. 여기는 이 넣으면
삼,
이는 삼.
이 콤마 삼을 지나가네. 그럼 가운데는 당연히 연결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쪽은 지금 이보다 크거나 같은 데는 얘가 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라서 기울기가 삼이잖아요. 그럼 한 칸 갔을 때 하나 둘 셋, 대략적으로 그리라는 거예요. 뭐 이거 디테일하게 뭐 그릴 필요 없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러니까 얘보다는 기울기가 가팔라야겠죠. 얘가 기울기가 이짜리, 얘가 기울기가 아, 일짜리군. 기울기 일짜리인 거니까. 그런 다음에 내가 여기에다가 지금 y는 칠, 칠, 칠을 여기 있겠죠. 그때 이제 교점을 구해서 지금 좌변의 그래프가 우변의 그래프보다 아래에 있다는 거는 여기 얘죠, 얘. 아래에 있는 x좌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 교점의 x좌표를 구해야겠네. 교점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기울기를 이용하면 얘 기울기가 몇이라고 했니?
삼인 거니까 얘가 일 대 삼이죠. 이만큼 길이는 몇이야? 사죠, 사. 그럼 얘는 길이가 몇이야?
사분의 삼. 아니다.
삼분의 일을 곱해야죠. 삼분의 일. 삼분의 사. 그래야지만 얘가 일 대 삼인 거니까. 그럼 오른쪽으로 이에서 삼분의 사만큼 가면 몇이야?
어, 삼분의 십.
삼분의 십. 아, 얘가 삼분의 십이구나. 여기는 왼쪽도 삼분의 십만큼 가면 되겠죠. 대칭성이 있는 거니까. 근데 항상 대칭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얘가 얘가 이고 얘가 갑자기 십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어차피 기울기가 똑같은 거니까 얘 길이도 똑같이 삼분의 사겠죠. 그럼 왼쪽으로 삼분의 사만큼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쟤를. 그래서 우리 절대값 그래프를 이제는 이동까지 배우면 절대값이 포함된 그래프를 이제 이동하면서도 좀 그려볼 거거든. 이차 함수처럼 같이 조금 움직여요. 절대값 하나 했을 때는. 야, 그런데 지금 보니까 지금 얘가 가운데를 기준으로 올라가죠. 가운데를 기준으로. 네. 그래서 이거까지.